안녕하세요. 원주 스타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은 원주시에 위치한 상가주택 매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원룸 단지가 바로 이 건물이 위치한 곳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바로 이 상가주택입니다. 코너에 위치하여 있고 4층 규모로 건축된 상가주택입니다. 자료 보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상가주택 건축 연도는 2006년 7월에 준공이 됐고요. 지상 4층 건물이고 상가 포함 총 11가구가 있습니다. 대지는 230제곱미터 69.58평이고요. 건평 487.7제곱미터 147.53평입니다. 매매가격 6억 7천만 원, 그리고 융자는 현재 없습니다. 하지만 융자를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2억에서 2억 5천만 원 정도 설정 가능합니다. 융자 없이 인수하셔도 되고 융자를 받으시면 2억 정도 받으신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로 임대된 세대가 있기 때문에 임대보증금 2억 5,500만 원, 그리고 본 건물을 인수할 시 필요한 현금은 2억 1,500만 원입니다. 지금 전세 임대된 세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월 269만 원의 높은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요. 수익률이 11.29%입니다. 상당히 높은 수익률입니다. 급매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너 상가주택이고 인근의 아파트도 건축 중이고요. 현재 전 세대 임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임대에 걱정은 없는 건물입니다. 네, 건물 구성 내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는 상가가 2개 있는데요. 300에 38만 원, 그리고 300에 40만 원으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원룸이 한 세대, 그리고 1.5룸이 3세대가 있고요. 3층 역시 2층과 마찬가지로 원룸 한 세대, 1.5룸이 3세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4층에는 주인 세대가 있는데 현재 전세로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월 수익이 269만 원이고 추후 월세로 전환 시에는 월 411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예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건물 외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너에 위치하였기 때문에 상가 임대도 좀 더 수월하고 건물의 가치도 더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리가 매우 잘 된 깔끔한 상가주택입니다.
외부 전면에 보이는 두 면에는 지금 돌이 부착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뒤쪽 두 면에는 드라이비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건물 뒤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이 건물의 주차장입니다. 뒤쪽으로 가보면 뒤에는 화단도 있어서요. 꽃을 가꾸실 수가 있고 그리고 도시가스 계량기가 있습니다. 네, 각방 전기와 도시가스 계량기가 별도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도 주차장이고요. 코너 건물이기 때문에 옆으로 주차를 쭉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건물보다 좀 더 주차가 수월합니다. 네, 제가 이 건물 옆쪽으로 아파트가 건축 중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옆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네, 바로 이곳입니다. 919세대의 아파트가 건축 중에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 생활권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으로 보이고요. 이 옆에 있는 곳도 추후에 또 아파트 단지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드론 영상으로 주변 입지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룸 주택가 바로 맞은편에 이렇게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도 있고 각종 생활에 편리한 시설들이 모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원주 역세권과 원주 혁신도시 그리고 원주시청이 모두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남원주 IC까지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원주 어디로 가나 모두 접근성 뛰어나고 서울이나 다른 지역을 가시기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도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그림도 지금 부착이 되어 있고요. 상당히 관리를 잘 하신 건물입니다.
네, 2층 보시면 이렇게 1.5룸 하나, 둘, 세 세대와 원룸 한 세대가 있고요. 3층 마찬가지로 1.5룸 3세대와 원룸 한 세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모두 임대 완료되어 있고요. 네, 4층은 이렇게 문이 있어서 4층 주인 세대에서 옥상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구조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이 주인 세대의 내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 넓은 신발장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이 주인 세대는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어서 굉장히 해도 잘 들고 난방비도 다른 집보다는 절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옆에 다용도실, 거실 옆에 베란다가 있고요. 거실 앞으로 화분을 놓을 수 있는 이렇게 화단을 해놓으셨습니다. 영상이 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이쪽으로는 이제 주방입니다. 리모델링 하셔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화이트 톤의 싱크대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또 발코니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주방 옆에 작은 방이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방도 크기가 작지 않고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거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샤워 부스가 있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안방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넓은 안방 안에는 이제 부부 욕실이 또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안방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이쪽 방은 또 발코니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가 있는 발코니고요.
현재 주인 세대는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데 저희가 전에 찍어놓은 동영상으로 첨부를 하였습니다. 연락 주시면 직접 주인 세대 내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세입자 세대의 원룸과 1.5룸도 사진과 영상은 가지고 있는데 마음에 드시면 저희가 직접 오시면 이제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원주 상가주택 굉장히 합리적인 금액에 나온 수익률 무려 11% 이상의 상가주택 매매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 건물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빠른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주스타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